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석고방향제를 할 건데요. 오늘 석고방향제에다가 예쁜 무늬를 한번 넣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다 하고 나면 이렇게 예쁜 석고방향제가 될 거예요.
계속 쓸 수 있어요.
여기다가 어, 집에 있는 향수나 뭐 방향제 그런 걸 뿌려가지고 쓰면 돼요. 그리고 그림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어두운 색으로 다시 깔아서 그 위에다 그림을 다시 그려서 하면 예쁜 석고방향제가 또 되겠죠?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석고방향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정말 간단하게 석고방향제를 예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은 겨울밤처럼 조금 음, 푸르스름한 좀 그런 배경으로 해서 눈이 오는 배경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아, 선생님이 요런 백붓이라 그러죠? 이렇게 큰 넓은 면이 있는 요런 붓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이 호랑 사 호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팔레트에다가 어, 지금 여기 코발트 블루로 가지고 배경을 칠하려고 한번 물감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할 건데요. 정말 금방 하고 간단. 선생님이 한번 더 이렇게 위에 쪽을 좀 더 진하게 해서 이렇게 빨리 손 움직여서 물을 붓을 좀 씻어서 이렇게 좀 밑에 부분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드라이기로 이렇게 또 한 번 더 말려볼게요. 말려라. 조금 말리는 시간이 약간 들어가지만 그래도 예쁜 그림을 위해서 이렇게 또 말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도 단축되고. 자, 그리고 다시 샤 한 번만 더 깔아볼게요. 이렇게 조금만 더 진한 색으로 이렇게 섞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자, 그래서 뒤쪽 부분은 붓을 좀 씻어서 붓을 물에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밑에 부분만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위에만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말려볼게요. 음. 이렇게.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선생님이 윗부분을 이렇게 깔았는데요. 자, 한 번 더 말리고, 자, 이렇게 준비된 석고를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제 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흰색 물감으로. 자, 선생님이 이제 흰색 물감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스케치 없이 바로 한번 그려볼게요. 스케치 없이도 금방 그릴 수 있답니다. 이렇게 흰 물감으로, 자, 선생님이 간단하게 흰 나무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여러분이 그리기 쉽게 선생님이 쉽게 쉽게 그려볼게요. 나무를 조금 그려놓고 가지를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쪽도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먼저 가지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눈이 온 나무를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 이렇게 진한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이요. 빨리 선생님이 어렵게 그려놓으면 여러분 좀 하기 힘드니까 선생님이 쉬운 방법으로 그래서 물을 흰 물감을 하고 나서 물을 좀 빼주세요. 그래서 물감 농도를 좀 연하게 해서 이렇게 또 그 부분을 풉니다. 항상 그림을 그릴 때는 수건도 옆에 놔두고요. 이렇게 천천히 이게 여기 강의선 조금 선생님이 조금 약간 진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좀 연하게 그리니까 보기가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금방 그릴 수 있죠? 흰 물감하고 푸른색 물감만 있으면 이렇게 예쁜 석고 방향제를 그릴 수 있어요. 음, 좀 이렇게 진하게 해주시고요. 이걸 석고방향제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또 만들 수 있겠죠? 선생님이 이거 수업 시간에 해보려고 했는데 아유, 이 또 코로나가 이 단계 격상되면서 이렇게 되면 그래서 또 가는 붓으로 장가지를 약간씩 그려줍니다. 이렇게 가는 붓으로 장가지를 이렇게 표현해 주어요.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안 보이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또 이 물감으로 이렇게 달을 좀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등쯤에다가 이렇게 해서 흰색 펜도 요즘에 있는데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물감 붓으로 그려볼게요. 말리고 또 한 번 더 입혀야 됩니다. 음, 음, 음. 선생님 지금 달 모양이 약간 뚱뚱하게 나와가지고 약간 조금 슬림하게 좀 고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라인 칠 때는 숨을 조금 참았고 참고 그려줘야지 라인이 또 예쁘게 나와요. 집중을 해서 또 말려가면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자, 어, 그리고 위에 눈이 떨어지는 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흰 물감을 이렇게 붓에다가 이렇게 흰 물감을요, 이렇게 해서 붓을 여기다가 톡톡톡톡 쳐주세요. 너무 많이 말고 치면 또 다 튀니까 이렇게 간단하죠? 눈 오는 배경 이렇게 또 쳐주면 또 내가 좀 많이 눈이 오는데 표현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많이 해주고, 이 방법 아니면은 이렇게 눈 내려는 거를 이렇게, 아니면은 나 눈이 조금 이렇게 표현을 좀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눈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물감을 써서. 어휴, 선생님 붓이 똑바로 안 씻겼나 보네. 이게 물감이 붓이 똑바로 안 씻으면 이렇게 하늘색이 돼서 나오는데 찍어줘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좀 이렇게 눈 내리는 배경을 효과적으로 좀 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찍어줘도 되고요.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해도 돼요. 그 밑에 약간 눈이 쌓여 있는 걸 표현하고 싶다. 지금 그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면 약간 비뚤어졌는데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붓을 또 씻고 이렇게 석고가 물을 빨리 먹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그릴 수 있는 게 되게 쉬운 방법으로 선생님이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그래서 항상 말리고 붓을 또 가져다 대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눈 오는 걸 시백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짠. 그래서 이것도 약간만 말려볼게요. 선생님. 자, 말리고 여기다가 눈이 쌓이는 걸 또 해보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선생님이 아까 좀 전에 가르쳐준 기법으로 물뿌리만 통통통통통통 눈 내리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눈 오는 풍경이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어, 선생님하고 오늘 한번 해봤는데 선생님은 뭐 조금 더 이런 데다 조금 이렇게 약간 좀 더 풀어줬으면 좋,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 붓을 조금 더 대볼게요. 그리고 석고방향제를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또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면은 괜찮을 것 같죠? 자, 모서리 부분에 물감이 지금 안 묻어져 가지고 선생님이 또 여기도 깨끗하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옆쪽에 뭐 굳이 뒤쪽은 안 칠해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진한 색으로 이렇게 칠하고요. 어, 굳이 이게 뭐 석고방향제 선생님 저 물감이 없는데 그 마카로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 칠해줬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다 칠하고 그래서 드라이기로 약간만 말려볼까요? 슉 말리고 말려서 자, 그리고 리본을 선생님이 준비를 했는데요. 리본을 음, 리본을 이렇게 이 정도 좀 잘라서 어, 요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 구멍 있죠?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매듭을 이렇게 매듭을 묶어도 되겠죠? 이렇게 매듭을 묶어서 잘라도 돼요. 이렇게 리본을 묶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좀 길이가 길게 하면 리본을 묶을 수 있겠죠? 이렇게 리본을 묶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 길이를 짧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석고 방향제를 선생님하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안녕. 자, 그래서 거기다가 선생님이 이런 흰색 펜으로 어, 겨울, 겨울 밤 적어볼게요. 흰색 펜이 잘 안 나오네요. 보자. 겨, 울, 밤. 그림이 줄어서 이렇게 캘리로도 귀엽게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이렇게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약간 이상하게 되는데 선생님이 약간 수정해 볼게요. 이게 또 물감이 있으니까 물감으로 글씨 좀 잘못된 부분은 아까 전에 이렇게 물감으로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캘리로 적어봤네요. 이렇게 보이나요? 겨울밤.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이 자, 그래서 겨울밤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꼭 이거 석고방향제 적어도 되고 글을 안 적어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귀엽게 또 한번 적어봤습니다.